안녕하세요. 드론 무풍지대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카라반에 장착되어 있는 도메틱 사네오 비더블유 변기 어, 컨트롤러를 한번 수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거 수리하게 된 이유는 어, 스위치를 안 눌러도 물이 막 계속 내, 내려갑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이 컨트롤러를 빼가지고 왔고요. 어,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상이 없습니다. 특별한, 특별한 이상이 없고, 지금, 음, 다른 그 도메틱 변기보다 조금 고급 사양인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지금 수위 센서, 그 다음에 오수, 오수 센서 이런 것들이 다 되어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쪽 앞에도 이제 엘이디 불이 이렇게 표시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스위치를 요걸 누르면은 <clears throat> 누르면은 이제 물이 나와야 되는데 안 눌러도 지금 현재 물이 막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 스위치는 이제 이상이 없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네, 일단은 테스터기에 B 모드로 해서 이걸 두 개 붙이면은 B, B 소리가 납니다. 예, 그래서 쇼트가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있죠. 자, 여기 스위치에다 갖다 대면은 B 소리가 안 나죠. 제가 뒤에서 스위치를 누르면은 소리가 나고, 놓으면은 안 나고, 예, 누르면은 안 나고, 그래서 스위치는 이상이 없다. 예, 스위치는 그러면 이상이 없다고 일단은 판명이 됐고요. 그 다음에 혹시나 휴즈가 잘못되면은 또 그럴 수 있으니까, 예, 휴즈도 찍어보니까 이상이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 뭐 다이오드도 있고 뭐 저항도 있고 한데, 일단은 전원 부분에 이제 전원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트랜지스터가 있는데, 요걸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. 예, 자세히 보니까 지금 제 표현이 음, 잘 될란지 모르겠지만, 지금 자세히 보면은 요 부분, 그 다음에 요 부분, 이 두 부분이 지금 타서 이렇게 엣지가 떨어져 나간 것처럼 보입니다. 일단은 요거 트랜지스터가 살아있는지 안 살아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이게 원래는 이미터 베이스 콜렉터로 해서 전기가 들어가면은 이제 연결이 되고 전기가 빠지면 연결이 안 돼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쇼트가 났는지 한번 볼게요. 트랜지스터에 어, 두 개 갖다 댔는데 쇼트가 나네요. 원래는 요거와 요거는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요거와 요거는 원래 연결되어 있는 거 맞고요. 쇼트가 나서 지금 이렇게 연결해도 B 소리가 나고 이렇게 연결해도 B 소리가 납니다. 이거는 이 안에 소자가 탔기 때문에 지금 쇼트가 나서 모든 방향에서 소리가 다 나는 거고요. 한번 새거 부품을 한번 저희가 주문을 했고, 요 부품을 한번 알아보니까 예, 이게 제이 삼십이 씨지라는 부품이더라고요. 이게 잘 안 팔더라고요. 요 같은 경우에는 한번 알아보니까 뭐 low voltage 피엔피 power transistor라고 되어 있더라고요. 그게 낮은 전압의 피엔피 트렌지, 트랜지스터입니다. 그게 전기가 인입되면은 연결이 되게끔 하는 그렇게 스위치 역할을 해주는 건데, 예, 요게 망가졌는 것 같아서 요걸 한번 주문을 했습니다. 예, 요 부품이고요. 요 부품을 한번, 예, B 소리 안 나죠. 쇼트가 안 났기 때문에 B 소리가 안 나죠. 예, 요것도 B 소리가 안 나고, 그다음 여기랑 여기 B 소리 안 나죠. 근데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요거랑 요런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게 맞습니다. 자, 아까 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도 B 소리가 바로 났기 때문에, 예, 망가진 거였고, 지금 요거를 한번 떼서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인두기를 가열을 하고 일단은 요 부품을 한번 떼보겠습니다. 원래는 열풍기 같은 걸로 삼백팔십 도로 가열을 해서 떼야 되는데, 어, 저는 그게 없습니다. 일단은 발을 먼저 떼보겠습니다. 예, 기존의 거는 이제 떼냈고요. 예, 다시 한번 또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. 예, 기존에 예, 트랜지스터 분리했는 거를 쇼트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예, 쇼트 나죠? 새거 한번 해볼게요. 예, 새거. 예, 쇼트 안 납니다. 예. 자, 요거를 한번 납땜을 해서 붙여 보겠습니다. 자, 어느 쪽부터 붙여, 붙이려나? 일단은 실랍을 조금 먹이겠습니다.
네, 삐딱하지만 다 붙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조금 더. 네, 다 됐습니다. 다 됐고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네, 지금 삐삐거리는데, 네, 삐삐 소리 안 나죠? 하지만 요거와 요거는 네, 소리가 나야죠. 예, 다 됐습니다. 한번 이제 카라반에 가서 한번 꽂아 가지고 테스트 한번 해볼 거고요. 이, 요 부품은 새거 사면 얼마 정도 하죠? 한 삼십만 원?
이십오만 원.
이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. 되게 비쌉니다. 근데 요 칩은, 요 저기 트랜지스터는 한 대략적으로 사천 원 정도 합니다. 사천 원 정도 하고, 어, 코치맨 그 카라반에 주로 요게, 요 부품이 많이 들어갑니다. 들어가고, 그리고 또 한 번씩 요렇게 고장이 나는가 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요 부품을 사서 교체를 하게 되는데, 제가 봤을 때 요것만 교체를 해도, 예, 이게 정상 기능으로 다시 살아날 것 같습니다. 한번 카라반에 가서 한번 꽂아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이제 카라반으로 왔고요. 예, 기존에 예, 변기는 요렇게 생긴 변기입니다. 도메틱 변기고요. 뭐 사네오라는 이름을 가진, 예, 변기고, 위에는 이렇게 요렇게 스위치, 예, 커버가 있습니다. 예, 좌측에는, 좌측에 불은, 음, 청수를, 이게 이제 변기통 안에도 이제 청수를 넣게끔 되어 있는데 그 물 양이고, 오른쪽에는 예, 오수 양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여기 한번 부-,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저 조립하고 있는 거는 아마 메인 전원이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스위치 전원, 저쪽에는 센서 전원들, 센서 케이블들.
예, 저것도 센서 케이블이네요. 잘 돼야 될 텐데 잘 안 되면은 사만 원 떡 사 먹는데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메인 전원 스위치를 올렸습니다. 예, 올렸고, 예, 눌렀을 때, 예, 지금 모터가 돌아가죠. 돌아가고 놓으면 안 돌아가고, 또 눌러보십시오. 예, 모터 돌아가고 안 돌아가고. 이게 고장 증상은 저거 안 눌러도 계속 돌아갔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고치는 거고, 예, 모터 돌아가는 소리 나죠? 예, 이제 정상적으로 잘 돌아왔습니다. 잘 돌아왔고, 지금 여기 불이 들어온 거는 음, 지금 청수가, 예, 부족하다고 불이 들어온 겁니다. 예, 다 고쳐졌습니다. 이거 부품을 사게 되면 한 이십오만 원 통째, 이제 메인보드 통째로 사면 이십오만 원이라고 하는데, 제가 봤을 때 요런 변기류들은 그렇게 어려운, 음, 부품들이 아니니까 한번 찾아서 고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